안녕하세요, 강성훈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 치킨 브랜드죠, 처갓집 치킨의 제작비를 지원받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처갓집 치킨 하면 뭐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도 알고 있는 그런 치킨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. 오늘 처갓집 치킨에서 국내산 청양군의 청양고추로 만든 청양고추 치킨이 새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. 얼마나 매운지 기대가 됩니다. 이 매워야지. 예. 매운 건 매워야 됩니다. 그래야 또 이렇게 술도 한 잔 곁들이기도 좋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겉에 뿌려져 있는 건 고추씨로 만든 토핑입니다. 고추씨 토핑. 옆에 있는 튀김은 닭근위 튀김입니다. 매우니까 이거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치킨의 특징은요, 청양군의 햇고추 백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 재배한 햇고추로 만든 청양고추가 들어갔고요. 청양군과 협업을 통해서 이 치킨이 출시됐다고 합니다. 의미가 있는 치킨인 것 같아요. 우리가 뭐 캡사이신이나 이런 인공 매운맛이 아니라 자연 매운맛. 얼얼하죠, 청양고추. 기대가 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햇 청양고추 얼마나 매운지 매운맛 좀 한번 볼게요. 음. 와, 제가 여태 먹어본 치킨 중에 제일 맵습니다. 올해 태풍이 많이 불어가지고 고추값이 올랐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양군 백 퍼센트 햇고추로 만들었고요. 이 고추씨 토핑이 되게 독특해요. 입에 넣으면 막 이렇게 바삭한 느낌이 아니라 우리가 이 치킨을 먹을 때 느끼한 맛을 잘 잡아주는 그런 토핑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매워요. 음. 고추향이 좀 고소하게 느껴지네요.
잘 아시겠지만 처갓집 양념치킨의 그 튀김옷에 스며든 그 양념 맛, 그게 약간 부드러운 튀김옷과 양념이 잘 결합된 그 느낌 아시죠? 잘 어울려요. 예전 그 양념치킨은 뭔가 좀 심심한 느낌이었다면 얘는 임팩트가 있네. 아, 매콤하니까 닭 근위 튀김도. 음. 전 닭 모가지 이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또. 음. 이건 뭐지? 음, 계란이다, 계란. 음, 계란. 저는 한 개도 안 매워요. 이게 백 퍼센트 청양고추로만 매운맛을 내서 그런지 인위적인 매운맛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음. 음. 이건 하나도 안 매웠어요. 맛, 맛있네요. 이 치킨을 맛있게 먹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양념을 어, 치밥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음, 다른 반찬이 필요 없네.
이 매운맛이 기분 나쁘지 않고 되게 깔끔해요. 그래서 마음에 드네요. 음. 그리고 매운맛이 입안에 얼얼함이 오래 남아있어요. 확 사그라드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올라왔다가 그게 오랫동안 남아있어요. 음. 닭근위도 맛있네요. 얘는 맥주도 어울리지만 소주가 진짜 잘 어울린다. 불닭 볶음면보다 맵습니다. 매운데 그거랑 비교할 수 없는 매운맛이에요. 인위적인 매운맛이 아니라 드셔보시면 압니다. 야, 화끈하네. 콜라도 코카콜라 사용하시네요. 예, 펩시 아니고. 아, 콜라 이거 많이 드시면 성인병, 당뇨병 이런 거 안 좋아요. 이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. 음. 아, 처갓집 청양고추 양념치킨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화끈하네요. 화끈한. 우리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반가운 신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처갓집 하면 우리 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치킨 브랜드 중에 하나잖아요. 우리 소비자들에게 좋은 제품이나 상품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분들은 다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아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아이, 매워. 안녕히 계세요.